안녕하세요. 홍혜선 소극장의 홍혜선입니다. 네, 저희는 오늘 라스베가스에서 촬영을 다 마쳤습니다. 이제 한국에 가서 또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할 건데, 여러분들 한국은 요즘에 날씨가 어떤가요? 베가스는 저녁에는 여기는 사막이라서 바람이 그래도 또 불어요. 오늘은 좀 귀한 좀 레슨을 배웠는데, 오늘 이제 그 마지막 그 장면을 찍으면서 촬영하면서 이제 엑스트라 역으로 필요한 배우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배우분이 제가 한 알게 된 거는 몇 년이었는데 친구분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인사하고 그럴 정도는 되는 분이었는데 오늘 딱 그분이 일하시는 그 직업이, 그죠? 딱 그 역할, 그 일을 하시는 분의 그 엑스트라 역이 필요했는데 그분이 오늘 해주셨어요. 그래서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될지 모르는 거구나. 우리가 뭐 꼭 도움을 받기 위해서 사람을 사귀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참 감사하더라고요. 그 우정이라는 게 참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누가 우리에게 기대도 안 했는데, 그죠? 그런 어떤 아름다운 우정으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 그 사람들의 가치를 우리가 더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웰컴 투 베가스. 이제 빨리빨리 다 모든 게 돼서 여러분을 찾아가고 싶네요. 네, 우리 독립영화 웰컴 투 베가스 기대해주세요. 바이.